하지원의 특별한 여행기 언니랑 고고 좋은 향이 나고 있어, 그지 언니? 응. 내가 여기로 오다니. 언니가 너무 좋아해서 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나 잘 왔구나. 드디어 우리가 오고 싶었던 향수학교에. 오늘 자매는 향의 끝파랑이 되기로 한다. 그래서 찾아온 이곳. 그라스의 명문 향수학교 G.I.P. 전 세계 유명 조향사들을 배출하는 이곳은 1년에 단 12명만이 수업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자매는 오늘 특별 수업을 허락받았다. 봉수 봉수. 다르다. 어떤 향이 나나요? 그향 느낌이 굉장히 다르.

노트 de t 노트 de cœur, and 트 d o n d 노는 일반적으로 오렌지, 레몬, 베레가모과 같은 아주 가벼운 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미들노트는 꽃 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스민, 장미, 터보루즈, 오렌지 향 등. 일단은 뭐 내추럴 향만 얘기했어요 합성향도 비슷하게 구성되어집니다 향수는 그래서 내추럴 향과 합성향으로 이루어졌다고 할수 있어요 일단 내추럴 향의 복합성과 풍부함을 느끼기 위해 두세 가지 정도의 내추럴 향을 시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시향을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씩 받으시고. 이건 일랑일랑이라는 꽃향이에요. 일랑일랑 이라는꽃향이에요제스일랑통의향이 가지고 있죠 lang, 이 lang, 의 lang, 이 lang. 이 lang, 이 l a n 이이 lang. 이 로즈야, 뭐지? 이것도.